전유진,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초 특별 마스터로 등장, 공개되지 않은 일곱 가지 비밀과 방송 출연료는 얼마일까? 전유진은 현재 한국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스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그저 트로트라는 장르에 한정되지 않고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최근 그녀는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초에서 특별 마스터로 출연하면서 다시 한번 큰 관심을 받았으며 그동안 팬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모습을 통해 그 인기를 더욱 확고히 했다. 이 글에서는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과 그녀의 열정적인 활동, 더 나아가 아직 팬들에게 공개되지 않은 일곱 가지 비밀과 그녀가 참여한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녀의 출연료와 관련된 궁금증까지 풀어본다. 전유진의 트로트 여정, 어떻게 시작되었나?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깊은 인연을 맺어왔다. 그녀의 어머니는 본래 트로트의 팬이었고 어린 전유진에게 트로트 가수들의 노래를 들려주면서 음악적 기초를 다졌다. 전유진은 그 당시 트로트라는 장르에 강한 관심을 가졌고 자연스럽게 이를 통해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다. 그러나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그녀는 여러 차례의 실패와 도전을 거치며 점차 실력을 쌓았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무대에서 공연을 하며 관객들의 반응을 얻어갔다. 전유진은 전유진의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했다. 그 후 엠비엔 현역 가왕대회에서 가왕으로 등극하며 그녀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 순간 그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적인 음악과 함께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심을 전달했다. 이 경험은 전유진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했고 그녀는 더욱 노력하여 음악적 역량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기 시작했다. 전유진의 특별 마스터로서의 역할, 후배들과의 소통과 경험 공유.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초에서 특별 마스터로 등장한 전유진은 그동안의 경험을 후배들에게 아낌없이 전달했다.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많은 후배들에게 무대 경험을 어떻게 쌓아야 할지, 음악적으로 자신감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긴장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팁을 공유하며 후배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다. 전유진은 항상 무대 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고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녀는 이 말을 통해 후배들에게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으며 그로 인해 후배들은 전유진의 조언을 듣고 큰 영감을 받았다고 전했다.
또한 그녀는 무대에서의 긴장감을 극복하기 위해 자신만의 노하우를 전수하며 그 과정을 통해 후배들이 더 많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왔다. 일곱 가지 비밀, 팬들이 모르고 있던 전유진의 숨겨진 이야기. 전유진은 그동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지만 여전히 팬들은 그녀에 대해 모르고 있는 비밀들이 많다. 아래는 그 중에서도 팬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전유진의 일곱 가지 비밀이다. 일. 어린 시절의 꿈과 음악적 영감. 전유진은 어릴 적부터 꿈이 있었고 그 꿈은 음악과 관련된 것이었다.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가 어릴 때부터 항상 음악을 듣고 자라도록 격려해 주었으며 그로 인해 전유진은 자연스럽게 음악을 사랑하게 되었다. 특히 전유진은 트로트를 들으며 그 음악의 감동적인 요소와 표현력에 큰 매력을 느꼈다고 한다. 어린 시절의 꿈은 단순히 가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드는 것이었다. 이. 무대 위에서의 차별화된 존재감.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담아내는 것에 중점을 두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목소리가 어떻게 더 감동적으로 들릴 수 있는지 연구한다. 이로 인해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유니크한 존재감을 발산하게 되었고 관객들은 그녀의 공연에서 깊은 감동을 받게 되었다. 삼. 고난과 역경을 넘어서며 얻은 인내심. 전유진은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야 했다. 초창기에는 무대 경험이 부족해 불안한 마음이 많았고 그로 인해 수차례 실패를 경험했다. 그러나 전유진은 이를 단순한 실패로 끝내지 않고 그것을 교훈 삼아 더 나은 음악을 만들어갔다. 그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도전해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사. 일본에서의 인기. 전유진은 일본에서도 매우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로 알려져 있다. 그녀는 일본에서 열린 여러 트로트 행사에 참가했으며 그곳에서도 높은 인기를 끌었다. 일본 팬들은 전유진의 무대에서 큰 감동을 받았고 그녀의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일본에서의 성공은 그녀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오. 연습을 통한 기술적인 완성도. 전유진은 무대에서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을 하며 기술적인 완성도를 높이고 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가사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가사에 맞는 감정을 어떻게 담아낼지에 대해 고민한다. 이를 위해 그녀는 매일 꾸준히 발음 연습, 발성 연습, 그리고 노래의 감정선을 표현하는 연습을 계속하고 있다. 육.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긴다.
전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녀는 종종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팬미팅을 열고 그 자리에 참석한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팬들이 보내는 응원과 사랑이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더 북돋워준다고 전유진은 말한다. 그녀는 팬들의 응원 덕분에 힘을 얻고 더 나은 음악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밝혔다. 칠. 차기 앨범에 대한 계획. 전유진은 현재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이다. 이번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실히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이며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앨범의 트랙들은 그녀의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음악을 잘 반영하고 있으며 팬들은 새로운 앨범을 기다리며 더욱 큰 기대감을 갖고 있다. 전유진의 출연료 삼천백만 원의 의미. 전유진이 받는 출연료는 삼천백만 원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단순히 한 회차 방송에 대한 보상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전유진의 출연료는 그녀의 인기도와 음악적 가치를 반영한 금액이다. 그녀의 출연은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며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관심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방송 관계자들은 그녀의 출연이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는 전유진의 영향력을 잘 보여준다. 결론, 전유진의 미래는 더욱 밝다. 전유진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가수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무대 위에서의 감정 표현 등 다방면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고 있다. 앞으로 그녀는 더 많은 무대와 방송에서 팬들과 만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전유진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장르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